어떤 병의 원인이란 그것으로 인해 반드시 그 병이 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원인은 변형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하지만 노인성 치매의 원인은 따로 없습니다. 노인성 치매와 연관이 명확한 것은 노화와 유전인데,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 혹은 집안 내력이 많다고 백 퍼센트 치매가 생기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노화와 유전을 치매의 원인이라 하지 않고 위험 요인이라고 합니다. 치매는 이 위험 요인과 보호 요인 간의 싸움의 결과입니다. 보호 요인에 비해 위험 요인이 현저히 많다면 치매에 걸립니다. 위험 요인에는 노화와 유전 말고도 과도한 음주, 수면장애, 비만, 고혈압 등이 있고, 보호 요인에는 위험 요인을 피하는 것과 함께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적극적인 사회활동 등이 있습니다. 노화와 유전은 우리가 어쩌지 못하지만 그 밖에 많은 요인은 우리의 노력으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